안녕하십니까, 덕화 체리농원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칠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체리꽃이 개화한 이후에 체리 품종별 수정 상태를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품종은 음, 레이니어입니다. 레이니어는 음, 착과가 매년 잘 되는 편인데 올해도 이 정도면 음, 과다 착과인 상태입니다. 아, 꽃이 피기 전에 정례를 많이 한다고 했는데도 이렇게 착과가 많이 된 상태입니다. 현재는 일 차 비대기를 지나서 음, 이 차 비대기가 진행 중이고, 레이니어도 올해는 쌍자과가 보입니다. 아, 레이니어는 쌍자과가 별로 발생하지 않았었는데 올해는 어, 대부분의 품종들이 쌍자과 비율이 많습니다. 아, 이쪽에 아, 품종 미상의 조생인데 음, 이 품종은 적과를 에, 한 상태인데도 지금 착과가 에, 너무 많이 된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품종은 얼리블랏으로 추정되는 품종입니다. 어, 제 과원에서 가장 빨리 수확이 되고 이쪽 라인은 어, 체험 위주로 어, 수확을 하는 품종인데 어, 착과는 보통으로 됐습니다. 얼리블랏으로 추정되는 이 품종은 매년 과다 착과가 되는 품종인데 이 품종도 쌍자과 비율이 많기 때문에 쌍자과를 다 적과해내면 보통 수준으로 어, 착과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좌등금입니다. 좌등금은 작년에도 어, 너무 많이 달려서 과 사이즈가 작았었는데 올해 정례를 어, 눈 두 개나 한 개만 남겼는데도 착과가 너무 많이 됐습니다. 어, 좌등금도 적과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품종은 어, 타이톤입니다. 타이톤은 작년에 비하면 약간, 음, 약간 어, 착과가 더 된 상태고, 타이톤도 쌍자과 비율이 많기 때문에 쌍자과를 적과해내면 어, 작년보다 약간 적거나 비슷한 정도 이렇게 착과가 된 상태입니다. 작년에는 비닐 교체를 하면서 어, 한번 냉해 피해를 봐서 어, 지금 정도 시기에 어, 열매를 찾아보기가 어려웠었는데, 방제할 때 아래서 이렇게 올려다 보면 어, 열매가 보이는 수준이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어, 이렇게 위에서 보일 정도면 과일이 비대하고 착색이 될 때쯤이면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쪽 라인들은 전부 타이톤이고, 어, 지금 보시는 이 품종은 서미트입니다. 서미트는 매년 과다 착과가 되는 품종인데 올해는 서미트도 보통으로 착과가 됐고, 이쪽 라인들은 서미트와 타이톤 라인입니다. 올해는 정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쌍자과 위주로 적과만 해주면 착과는 아주 알맞게 딱 맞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이쪽 라인도 전부 타이톤인데 타이톤이 수세가 강해서 착과가, 어, 과다 착과가 안되고 적당하게 착과가 됐습니다. 이쪽에도 서미트, 서미트도 착과는 적당하게, 이 정도면 사실 이렇게 세 개 정도 착과가 돼 있는 상태면 얘네들이 백 원짜리 동전이나 오백 원짜리 동전이라고 봤을 때 여기가 꽉 찹니다. 그래서 이 화속당 세 알에서 네 알만 달려도 충분하고, 타이톤 타이톤은 잎이 무성해서 이렇게 잎 속에가 열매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보시면 안쪽에가 이렇게 열매가 들어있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 이렇게 보면 열매가 없어 보이지만 착색이 진행될 때쯤이면 이렇게 안쪽에서 올려다 보면 안쪽에 들어있습니다. 착색이 진행될 때 아래에서 올려다 보면 이 정도면 작년보다는 결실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착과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이쪽에 삼일두 서미트는 착과가 올해 예, 과다 착과는 안 된 편입니다. 작년에 이 나무가 너무 열리더니 올해는 이렇게 수정이 안 된 게 맞습니다. 아, 과다 착과를 시키면 해걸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너무나 많이 열리면 그 다음에는 음, 나무가 살려고 수정이 많이 안 됩니다. 그래서 타이톤처럼 음, 이 정도 적당히 달려야 계속 생산량을 유지할 수가 있고 나무가 건강하게 자랍니다. 지금 이쪽이 다 타이톤인데 타이톤이 예, 맛이 당도가 약간 떨어지는 거, 그것만 빼면 식감이나 과 사이즈나 어, 착과량이나 또 나무의 수세나 어, 모든 면에서 어, 재배하기 참 좋은 품종 같습니다. 요즘에 타이톤은 어, 누가 식재하시는 분은 안 계시겠지만 어, 촉성 재배를 하고 시설에서 이렇게 가온을 해서 조기 출하할 때는 또 타이톤만한 품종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올해는 어, 타이톤이 딱 적당하게 달려서 어, 타이톤이 효자 노릇을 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전부 타이톤이고 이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이 시설입니다. 현재 보시는 이 나무는 러시아 팔 호입니다. 러시아 팔 호도 매년 어, 착과가 많이 돼서 어, 과다 착과가 되는 품종인데 올해도 착과는 어, 너무 될 정도로 착과가 됐습니다. 이 정도면 적과를 해줘야 됩니다. 어, 현재 먼저 핀 꽃에서 수정된 체리들은 이 정도, 타이톤보다는 약간 작은 상태로 비대를 하고 있고, 러시아 팔 호도 어, 쌍자과는 이렇게 비율이 예, 높은 편입니다.
어, 그래도 타이톤이나 어, 조생 삼 번보다는 적은데 그래도 올해 쌍자과 비율이 많은 편입니다. 어, 러시아 팔 호는 수정이 너무 돼서 적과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수정이 예, 잘 된 편이고, 어, 이쪽에는 사 년차 나무들인데 사 년차 나무들도 어, 착과가 너무 많이 진행됐습니다. 이쪽에도 러시아 팔 호 특유의 길쭉한 열매 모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어, 러시아 팔 호인데 착과가 너무 진행됐고 쌍자과도 아, 이런 건 상품성이 없는데 쌍자과 비율이 전체적으로 올해 높은 편입니다. 올해는 시설이나 노지나 아, 쌍자과 비율이 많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곳은 시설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쌍자과가 음, 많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삼자과입니다. 삼자과 세 개짜리. 아, 러시아 팔 호는 그래도 이렇게 많이 달려도 과 사이즈가 잘 나오기 때문에 어, 나무를 생각해서 어, 적과를 해주고 웬만하면 올해는 착과시켜서 어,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이쪽은 조생 삼 호라고 부르는 품종입니다. 품종 미상인데 어, 이 품종이 저희 농원에서 가장 빨리 수확되는 품종입니다. 이 품종이 유난히 쌍자과가 많은 품종입니다. 이 품종은 특별히 해운에 관계없이 매년 쌍자과가 이렇게 많이 발생하는 품종입니다. 하지만 착과는 잘 되는 편이고 수확이 빠른 조생이기 때문에 이 품종도 나름 효자 노릇을 하고 있는 품종입니다. 보통 가온 재배를 하지 않아도 오월 이십오일에서 오월 이십칠일이면 수확을 하는 품종인데, 예, 올해는 촉성 재배를 했기 때문에 예, 오월 십일에서 십오일경이면 수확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어, 과 사이즈는 엄지손톱보다 어, 큰 상태이고, 어, 열매를 잘라봐야 알겠지만 곧 경핵기에 예, 진입할 것 같습니다.
아, 이쪽에는 쌍자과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 쌍자과도 품종별 차이가 있습니다. 타이톤 같은 경우에는 쌍자과가 한쪽은 크고 한쪽은 조그만하게 성장을 하는데, 이런 형태로 성장을 하는데, 지금 보시는 이 조생 삼 호 이 품종은 이렇게 두 개가 나란히 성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나름 어, 체험을 하거나 음, 판매를 하더라도 어, 나름 모양이 괜찮은 음, 쌍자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쪽 라인은 어, 전부 삼 번 라인인데 착과는 이 정도면 음, 비율이 아주 적당하게 이루어진 것 같고, 어, 이쪽에도 서미트, 어, 이 서미트도 제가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두 번째 서미트입니다. 아주 뾰족하게 이렇게 열매가 특유의 서미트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쪽 라인이 가장 먼저 개화를 시작했고 현재도 열매가 가장 빨리 어, 비대하고 있는 라인입니다. 어, 이쪽은 에보니펄이라고 식재한 어, 품종 미상의 중만생 라인입니다. 작년에는 이쪽 라인에는 어, 과다 착과가 돼서 과 사이즈가 한 십 그램대 정도밖에 안 나왔는데, 이 품종이 이 대과종입니다. 대과종인데 착과가 아, 과다 착과가 되면 열매가 급격히 줄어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 물론 대목이 기셀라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과다 착과가 되면 열매가 어, 줄어드는 경향이 있어서 올해는 정례를 심하게 했습니다. 거의 눈 두 개 정도 아니면 한 개만 남기고 전부 정례를 해서 올해는 이 정도면 의도한 대로 적당하게 에, 착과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이 정도면 저는 음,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도 적과를 좀 해야 됩니다. 이 정도 착과는 음, 좀 많은 편이라 적과를 조금씩 해줘야 되고, 화속당 열매가 세 개 정도, 세 개나 네 개 정도 달려 있으면 과 사이즈도 잘 나오고 나무도 스트레스 받지 않고 또 내년에도 많은 열매를 주기 때문에 과다 착과가 절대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품종의 특징은 쌍자과가 거의 없습니다. 어, 지금 한참 오면서 여기저기 봤는데 이 품종은 쌍자과가 거의 없는 품종입니다. 어, 올해 한 삼 년, 사 년 따는 것 같은데 그동안 쌍자과는 못 봤습니다. 아, 이쪽에는 몰라체리라고 하는 그 대과종 체리입니다. 이 품종이 착과가 잘 안되는데 올해는 착과가 어, 너무 많이 됐습니다. 중만생종, 어, 고창에서 유월 한 십오일에서 이십 일경 수확하는 품종인데 올해는 음, 과 사이즈가 굉장히 빨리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착과가 올해 너무 많이 된 상태입니다. 음, 마지막으로 이쪽 라인은 타이톤과 어, 지랏이 있는 라인입니다. 지랏은 아직도 꽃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작년에 이 지랏은 음, 착과가 너무 돼서 아, 나무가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잎의 양이 확실히 예, 적다는 게 느껴지고, 어, 이쪽 사이사이에는 어, 지랏을 변해고 갱신한 음, 러시아 팔 호고, 어, 이쪽에 서미트 일 번, 제가 그동안 가지고 있던 서미트 일 번은 항상 이렇게 착과가 많이 됩니다. 아, 이쪽에는 타이톤인데 타이톤도 어, 나무는 어린데 너무 많이 지금 착과가 돼서 이 나무도 오래 못 갈 것 같습니다. 아, 대체적으로 올해 착과는 몇몇 품종만 빼고는 어, 거의 적당하게 됐고, 어, 이쪽에 이렇게 지랏이 있는데 어, 지랏도 음, 착과가 올해 잘 됐습니다. 아, 한참 꽃이 늦게 폈는데 어떻게 착과가 잘 됐는지, 아무튼 지랏도 착과는 잘 됐고, 지금 보시는 품종은 타이톤.
이 품종도 타이톤. 작년에 많이 달리지 않은 나무는 올해 많이 달렸고, 작년에 착과가 많이 된 나무들은 확실히 덜 달리고, 이쪽에도 지랏, 어, 지랏 꽃이 일찍 핀 나무들은 올해도 착과는 잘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정도, 이 정도면 착과량이 너무 많은 겁니다. 타이톤인데 어, 이 정도면 적과를 많이 해야 되고, 이건 조생 삼 번이고, 아, 전체적으로 올해 착과량은 괜찮습니다. 이 품종도 지랏인데 과잉 착과, 음, 타이톤 어, 많이 솎아내야 됩니다. 이 정도 달린 타이톤이 딱 적당하게 착과가 된 것 같습니다. 이쪽에 서미트, 타이톤. 아, 이렇게 오늘은 촉성 재배를 한, 음, 일 동과 이 동을 쭉 돌아봤습니다. 올해는 대체적으로 대부분의 품종이 적당하게 착과가 됐고, 아, 체리가 너무 많이 달려도 어, 따는 게 힘들어서 어, 사실은 정례를 올해 많이 하라고 했습니다. 아, 아직 체리가 열리지 않은 분들은 체리를 왜 막 따내는가, 아, 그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체리를 수확해보면 음, 그 심정을 아마 이해하실 겁니다. 착과가 너무 많이 되면 음, 나무 관리도 어렵고 품질이 떨어지고 일은 많은데 솔직히 돈이 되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달려서 고품질 체리를 생산해서 가격을 잘 받는 게 농가 입장에서는 소득이 더 좋고 어, 효율적입니다. 많이만 따고 제값을 못 받으면 어, 국산 체리의 이미지도 안 좋아지고 일만 많이 하고 돈이 되지 않는 어, 비효율적 농사가 되기 때문에 정례나 적과를 해서라도 체리 품질을 높이고 또, 어, 나무도 건강하게 유지하는, 어, 이런 농사를 추구하고, 보여주기 식으로 열매를 많이만 매다는 게 결코 좋은 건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은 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긴 영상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